방송 시작할 때 제가 얘기했잖아요. 바뀐다는 얘기가 있었다고. 오, 뭐야? 봤어요 방금 님들? <laughs> 공월 여신 슥 바뀌었네 콜롬비나로. 진짜 공월 축복이 콜롬비나로 바뀌었네? 야씨 감다살. 이러면 잠깐만, 이거 한번 사보자. 사고 잠깐만. 오늘 받았지. 오늘 거 받았는데 왜 샀지? 바본가? 그 게임 딱 켤 때 나오는 거 보려고 했는데. 나 부캐 있다. 잠깐만, 부캐로 접속해보자. 부캐로 로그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과연 공월 축복은 콜롬비나로 나올 것인가? 잠깐만, 이 아이디 근데 공월이 안 돼 있나? 여기는 왜 안 바뀌어? 잠깐만. 설마 콜롬비나가 계정에 없으면 이거 안 바뀌나? 계정에 콜롬비나가 없으면 이거 안 바뀌는 거 아니야? 와, 야, 이걸 이렇게 캐릭팔이를 한다고? 콜롬비나가 없으면 공월 축복이 안 바뀌게 Easter egg를 넣어놓은 거야? 공월 스킨 사야겠지? 바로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이거 바로 콜롬비나 뽑을 수 있거든요? 떴다. 잠깐만. 건너뛰기 누르면 안 돼. 음성도 들어야 돼. 오!
콜롬비나, 쿠타르, 달의 신.
아!
원하는 대로 불러도 돼. 나는 이름이 여럿이던 시절에 익숙하거든. 원한다면 달의 축복을 내려줄게.
야, 아니, 가차할 때 화면이 꽉 차네? 뭐야 이거? 여태 이런 캐릭 없지 않았나? 화면 이렇게 꽉 차게 나오는 캐릭? 지리는데? 아! 오히려 좋아. 이네파도 뽑아버려 그냥. 이네파! 와라 이네파! 나는 콜롬비나 전무를 포기했다. 슛! 아! 이거지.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지금. 과연 콜롬비나를 뽑았을 때 공월 화면이 바뀔 것인가? 과연 이 공월 축복 스킨은 36만원짜리가 맞는가? 아! <laughs> 공월 스킨은 36만원이었다. 야씨, 콜롬비나가 있어야 바뀌는 거였다고? 콜롬비나 있는 분들은 공월 축복 콜롬비나로 바뀝니다. 받으면 어떻게 뜨려나? 잠깐만. 나 구매를 안 했지. 구매해보자. 제가 해볼게요. 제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나오면 이제 공월이 뜨겠죠? 아, 오, 뭐야? 야, 바뀌네.
받아. 새로운 달의 축복이야.
와씨, 레전드. 와, 아니 진짜 바뀌네? 대사까지 나온다고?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. 36만원짜리 가치가 있네 이거. 너네는 돈 좀 벌어라. 이래도 콜롬비나 안 뽑는다고? 공월 받는 화면이 콜롬비나로 바뀌는데 이래도 안 뽑아? 독하다 독해. 야, 지린다. 근데 이게 진짜 화면이 바뀌네. 와씨, 안 믿었는데.
야, 뭐야, 왜 <laughs> 이렇게 힘줘서 만들어놨어 이거. 아니, 게임 로그인할 맛이 나네. 매일매일 로그인이 기다려지겠는걸? 모션 자체가 바뀌네. 이게 5성 스킨이지. 콜드님 없지? <laughs> 콜드님 없을 때 얘기해야 돼. 이게 어떻게 5성 스킨이야? 어? 저게 5성 스킨이지. 결론. 계정에 콜롬비나가 있으면 공월 축복 화면이 바뀐다. 팩트 체크 완료.